오늘은 뭘 소개해줄지 궁금하죠? 그건 가서 알려드릴게요. 안녕하세요. 챠니투데이 무지개 여러분. 오늘은 뭔지 모르는 귀여운 인형을 소개해드릴 겁니다. 여기 차에서 까는 게 아니고 집에 가서 당장 까볼게요. 놀이도 보여줄 거고 까는 것도 보여줄 거고 사탕 먹는 것도 보여줄 거예요. 집에 가서 해볼까요? 고고! 안녕하세요. 챠니투데이 무지개 여러분. 차에서 말하셨죠? 말 들으셨죠? 자, 이제 제가 재밌는 놀이도 하고 귀여운 인형을 한번 볼 거라고 했잖아요? 지금 등장합니다. 와! 가까이서 보고 싶다고요? 이렇게 생겼습니다. 귀엽지 않나요? 한번 까볼게요. 지금 테이프를 까고 있습니다. 이렇게 계속 까볼게요. 자, 나옵니다. 와! 와! 나왔습니다. 귀여운 인형 좀 보세요. 신발도 빠져요. 너무 귀엽지 않나요? 그래서 봐봐요! 나타난 귀여운 시나모롤 인형! 귀엽죠? 지금 이 시나모롤 인형으로 놀아볼게요. 시나, 메리 크리스마스! 좋아, 음식 해줄게. 코코 해줄까? 그래, 좋아. 메리 크리스마스! 잠깐만. 이 시나모롤 커튼은 뭐지? 아! 뭐야, 내가 사람이 됐잖아. 아, 내 신발이네. 눈이 내린다. 참 춥네. 얘들아, 나 신기한 게 일어났어. 내가 사람이 됐어. 와, 좋겠다. 불편한데 좀 벗어볼까? 야, 예쁘다. 나도 그렇게 되고 싶다. 나도 어떻게 생긴지 나도 모르는데 이렇게 예쁘게 됐지 뭐야? 어? 내 애기잖아. 응, 귀여워라. 엥. 내 동생이잖아. 응, 얘는 커서 이렇게 됐답니다. 응, 언니. 그래. 얘들아, 놀자. 왜 너네들 안 뛰어? 배고파. 그러면 시나모롤 파인애플이나 먹을래? 좋아. 얘네 둘은 맛있게 먹고 뛰어 놀러 갔어요. 얘들아, 내가 너네들 파인애플 먹고 있을 때 너무 뛰어가지고 힘든데 우리 소풍이나 할까? 그래? 야, <laughs> 내 신발. 소풍에 가서 완전 폭신폭신한 시나모롤 침대에 누워보고 애들은 시나모롤 뒤통수가 사진카드를 넣을 수 있는 침대였어요. 와, 너무 좋다. 야또야, 우리 간식 좀 먹을까? 어? 안녕. 어? 너 신화 친구야? 아, 난 시모롤이라고 해. 시모롤. 난 시모라고 불러주면 돼. 시모야, 안녕. 안녕, 될까? 내가 시나모롤 스퀴시 사줄게. 와, 고마워. 이 큰 시나모롤 스퀴시 참 귀여운데. 우리 이제 좀 뛸까? 그래. 야. 야. 으아. 와담. 아야. 우리 얼굴. 괜찮아, 괜찮아. 그럴 수는 있잖아. 하지만 그럴 수는 있어도 얘는 메이크업을 하러 갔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 메이크업 좀 될까요? 네. 모자는 안 벗겨지는데. 네. 안 벗겨져도 됩니다. 한번 닫아볼까? 떼버리지 마. 그리고 여기 머리를 똑똑해서 이렇게 놔주셨어. 그래서 얘네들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. 끝! 오늘의 주인공 기억나시나요? 뭐라고요? 좀만 더 크게요. 네, 시나모롤 인형. 얘 이름은 모로리 인형이에요. 제가 한번 지어줘봤어요. 제가 추천드리는 이름이 모로리 인형입니다. 너무 귀여워요. 잘 맞추셨어요. 모로리 친구들 인사. 안녕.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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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무지개 여러분, 이 인형이 보고 싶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